그 맨날 방송하시는 거죠?
매일은 아니고요. 저기 유튜브나 치지직에 쓰여 있듯이 평일에는 거의 가끔 하고 금요일은 8시나 9시 반
아,
B에서 적 발견.
시작.
아, 금요일부터.
예, 아니면은
끝이야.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2시부터.
아,
수류탄! 잘 가!
아, 내 건데.
폭탄 로봇 출동!
아, 잘못 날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이다!
오, 나이스.
수류탄! 재장전 중.
이거 어디, 아, 오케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A다. RP는 많이, 많이 그 모으셨어요?
아니요, 저도 5밖에 없어요.
아, 저는 똑같네요.
너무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아,
그래도 님보다는 좀 별로 없지만.
아,
감히 어딜?
어후, 힘들다.
나이스.
예, 나이스.
그래, 편한 건가? 주제 파악은 했겠지? 계속 이렇게 하자.
보통 그 몇 시부터 방송 키세요?
어? 알려드렸었는데? 그 금요일은 <laughs> 8시나 9시 반부터 토요일, 일요일 2시부터 이렇게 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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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크 때문에.
폭탄 로봇 출동!
아,
수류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그래도 두 명 잡았네.
어.
다행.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사이퍼.
사이퍼도 좀 멍 때리다가 <laughs> 혹시
<laughs> 아, 맞긴 맞아요.
아, 네.
그러다가 오니까 바로 마셔도.
그래도 다행.
<laughs> 1kill이라도 했으니까.
왔다가 이제 왔다가 들어가려는 거 그거를 잡았어요.
<laughs> 사이판이 좀,
그래도 네.
밴달 쓰다 보니까 좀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업그레이드되면 쓰겠는데 아직 노업이라.
아, 업그리.
네.
아, 이제 스킨을 못 사요. 돈이 없어서.
네, 노랑이님 반갑습니다.
못 피했다.
수류탄! 입 다물어.
파티를 열어볼까?
궁극기가 준비. 잘 안 보여. 여기야! 수류탄! 눈을 가려주지.
오.
여기서 채우라고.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신기율.
재장전 중. 폭탄 받아라. 폭탄 간다. 매 출동. 멋졌어. <laughs> 내 생각에 저쪽 사기는 벌써 바닥났을 것 같은데?
오, 팬텀. 오,
또 게임 끝나면 또 숙제해야 돼요. 아.
숙제요? 아, 내일 학교 가시죠.
수류탄! 다수 처치. 하나는 잡았고 충전이 필요해.
와, 저 위에서 때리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찾아내서 처치한다. 정말 간단하지.
아, 맞다. 학생은 내일 안 쉬죠?
네?
학생은 내일 안 쉬죠?
내일이요? 아, 내일 쉬어요.
내일 쉬어요? 아,
네. 내일 토요일 맞죠?
네.
아,
와, 토요일날 학교 안 가시는구나.
네, 아, 네.
수류탄!
아, 힘들다.
시작이다. 로봇 출동! 시야를 훔치겠어.
내일 또 공부해야 돼서.
시야를 훔쳐줘.
어딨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아, 까비. 어, 아, 오빠 뺏겼다.
내 친구들 중 누군가를 봤다는 건 좋은 징조야. 이들이 얼마나 멋진지 곧 알게 될 거야.
이렇게 되면은 뒤치기로 가야 되는데.
어, <laughs> 저는 그 B 보고 있을게요.
네.
네. 아, 어,
뻥 터질 시간이다. 여기야. 스카이 처치! 맨 출동! 채워볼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간이야. 수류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나이스.
나이스.
재장전 중. 다 거기서.
나이스. 오,
누구 부목 있는 사람? 손가락을 삐끗한 것 같은데.
포세이큰이 있다.
아, 여러 개를 만 재장전 중.
오, 구르나미 스펙터.
아, 저 대시 돌게요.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처치 완료.
오.
눈을 가려주지. 죽어라. 궁극기 준비 완료. 폭탄 로봇 출동.
아.
수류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스펙터가 약하긴 약하네.
근데 스펙터 잘 쓰시는데요?
여기야.
오.
좋았어.
아, 아까 제가 한 명 안 잡았으면 에이스인데.
한시름 다시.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적의 눈을 똑바로 응시.
죄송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정확하게 쏠 수 있지.
잡는 게 더 중요해요.
아, 네. 아.
파티를 열어볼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아하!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다인가 봐.
아. 어, 오퍼다.
아무리 봐도 승리는 우리 것 같은데?
아, 이번 판 한 다음에 또 한 판 더 하고 자려고요.
아하.
아.
아, 상대 궁 조심해야겠는데요?
<laughs> 어, 상대 궁이에요. 와, 5개.
사냥 시작이다.
포 한 번 들었으니까 뭐.
A 발소리. 하나.
네. 어딨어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발견.
오, 맛있다.
여기 스파이크야.
여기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홀라리요?
네, 날린다.
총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할 수 있겠죠?
오퍼였구나.
아.
아, 오퍼였구나.
<clears throat> 아, 오빠 어차피 주운 거라.
장비 챙기고 다들 조심해. 이제 시작이야.
아, 사세만 도깨비님한테 혼났죠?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이기고 있으니까.
근데 오빠 뺏겼는데, 아. 오빠 한 번 더 들어도 되나요?
아, 상관없어요.
아, 네.
근데 이미 들고 계신데.
아,
이번엔 얼빛 같은데? 아닌데? 중앙에 있네?
네.
미드?
제가 미드 볼게요.
미드 조심.
뭐, 어딜 봐야 되지?
아까,
어,
도망칠 곳은 없다.
아, 5명 다 살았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빠.
스파이크 설치.
수류탄! 가서 잡아.
오,
잡았다!
아! 뭐 하는 거야?
까비, 까비. <laughs>
VGHCK님 반갑습니다.
다시 드릴까요? 바꾸실래요?
어?
재장전
오케이.
화이팅. 아, 구루나미 세트다.
네, 출동. 시야 차단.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오퍼 내꺼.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다 쏴버려.
끝나고 바로 끄실 거예요?
바로 방정입니다.
아.
11시 반이니까. 밴달이나 고스트 발리송까지. 여기 한 명 있네?
수류탄! 파티를 열어볼까? 충전이 필요해. 가서 처치. 안녕.
되게 좋아.
수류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총 발견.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A.
아, 네. 갈게요.
여길 조심해.
제발.
아. 와, 안 가네?
사냥 시작.
와, 안 가네, 뒤로.
어? 나이스.
끝냈네. 좀 쉬자.
공수 교대.
저 Sheriff 가능할까요?
저쪽에서 뭔가 느껴지는데 좀 나눠줄 사람.
정확히는 모르겠어.
고마워. 우리 같지만 좀 달라.
감사합니다.
네.
재장전 중.
으아!
재장전 중.
오!
맨 날리.
아이, 뭐야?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하고 있어요, 제가.
우리 운반자가 스파이크를 확.
어딜 봐야 돼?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로 두 명 땄어요.
오케이. 두 명 잡은 게 어디야?
셰리프가 헤드가 좀 잘 맞아요.
완전 느낌이 좋아가지고.
아, 셰리프 한 번 더 가능할까요?
기생충들 절대 여길 지나갈 수 없을 거다.
좀 버려줄 사람.
감사합니다.
나만 믿으라고.
아마 지금부터는 마샬이라도 있으니까.
아,
뒤치기?
뒤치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역시 마샬이었네.
잘 가.
아, 이걸!
아, 까비. 아. 오, 사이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네, 하이드 언더 퍼시님 반갑습니다.
또 싸움이야?
네, 노업거리에요. 지금 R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과거에 어떤 싸움이 있었든 이제 잊자.
아, 돈이 없.
도와줄 사람. 고마워.
아니, 내가 왜 1등이지? 오케이.
A 없는 것 같아요.
탄로봇 출동!
없어요.
스파이크 설치. 여기야. 스파이크 설치.
와.
아, 아레나 피 빨았어요.
충전이 필요해.
50인데.
수류탄! 매 날린다. 여기야.
어.
아직 안 보이지만 녀석들이 준비된 게 느껴지는군.
1.0 같이 있는 거요? 역습? 역습 샀어요.
개비님,
네.
오늘 야식 뭐 드실 거예요?
저는 야식 안 먹습니다.
매 날린다.
아,
실명 성공. 매 출동. 수류탄! 우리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처치 완료.
아니, 스파이크 어디 갔죠?
어, 아,
스파이크. <laughs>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스카이 122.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음.
개딸피, 개딸피.
수류탄! 충전이 필요해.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니 기사님?
스파이크 확보.
30초 남았습니다.
아이고.
폭탄 간다.
그,
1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궁극기 준비 완료.
네, 성빈님 반갑습니다.
오, 이겼다.
매치 포인트.
파티는 끝났다.
오, 이겼다.
이제 나가주실까?
이제 한 판만 이기면,
<laughs> 지금 이길 수 있겠죠?
치킨 드셨군요. 오, 이길 수 있습니다. 12대 4밖에.
아,
완전히 이기고 있죠?
화이팅. 아, 제가 일단 DC 돌게요.
저희 B로 가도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파티를 열어볼까?
그러겠죠?
시야 차단. 수류탄!
사운드 안 난다 봐야.
이게 잡히네?
어? 오퍼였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개잘함.
저, 이 판 끝나고 가실 거죠?
네. 반 끝나면 아쉽지만, 오늘
가득 채우라고.
아,
제가 일을 하고 왔기 때문에 너무 피곤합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아, 네. 으아. 아, 내일 봐요. 안녕히 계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공격팀 승리.
네. GG.
와우.
안녕히 계세요.